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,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. 전북특별자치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고창군 부안면 바닷가 마을 내 위치한 농가주택 매물입니다. 그럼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부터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해드린 다음 농가주택 매물의 정보 및 특징 등은 항공영상과 필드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 잠시 후 항공영상 및 필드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으로, 경계 부분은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상 대략적인 표기를 하였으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. 금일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농가주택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고창군 부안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은 토지 및 건물의 등기는 존재하나 건축물 대장이 존재하지 않고 토지의 지목은 대이며 대지면적은 삼백십구 제곱미터 구십육 평의 농가주택 매물입니다. 그리고 오늘의 농가주택 매물은 토지 및 건축물에 대한 등기는 존재하지만 건축물 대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연면적은 알 수 없으나 주택 부분의 재산세를 납부 중에 있고 개별 단독 주택가격에 산정이 된 건물 연면적은 백이십오 점 오 제곱미터 서른여덟 평으로 산정이 된 농가주택 매물입니다.
방금 전 항공 영상으로 농가주택 매물의 형상을 확인하면서 체크를 해드린 정보 및 특징 등은 영상 마지막 매물 현황표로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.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농가주택 매물을 내부로 진입하기 전 간략한 정보를 브리핑해드리자면, 농가주택 매물은 현재 수도는 상수도, 난방은 기름 보일러, 취사용 가스는 기존에는 엘피지를 사용을 했었습니다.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북특별자치도 고창군 부안면 바닷가 마을 내 농가주택 매물의 매도 금액은 오천오백만 원으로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최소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하여 추가적인 브리핑과 함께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.